김영훈 후보 세금 5년 체납 전과 5범, 이게 장관 자격인가? 장관 후보자의 납세 태도와 전과 이력, 국민은 그냥 넘기지 않습니다. 이번엔 고용노동부 장관 후보로 지명된 김영훈 후보자 이야기입니다. 김 후보자는 지방소득세 5년치 무려 2017년부터 2022년까지의 세금을 내지 않았습니다. 그런데 놀랍게도 지명 직후에 한꺼번에 납부했습니다. 이거 장관 되려고 낸 거 아니냐는 말 안 나올 수 없겠죠. 게다가 김 후보는 전과 5범입니다. 대부분은 집회 및 시위 관련 민주노총 위원장 시절 벌어진 일인데요. 이력만 보면 현직 장관보다 피고인 호칭이 더 어울린다는 말도 나옵니다. 납세는 국민의 의무입니다. 게다가 고용노동부 장관이면 수많은 노동자와 기업 앞에서 모범이 되어야 할 자리죠. 그런데 세금을 체납하고 지명되니까 뒤늦게 내는 사람을 국민이 납득할 수 있을까요? 정권마다 반복되는 부실 인사검증. 이제는 좀 달라져야 하지 않을까요? 지켜보겠습니다. 김영훈 후보 과연 청문회에서 뭐라고 해명할지. 시사 이슈 핵심만 콕. 더 많은 소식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하세요.